동작하면 빛나는 레이 센서등. 작은 차이로 생활의 질을 높여보세요. 레이 센서등은 빛이 필요한 다양한 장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핀 조명 효과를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효과적입니다. 어두운 공간에서 사람이나 동물의 움직임을 감지하면 빛이 나는 레이 센서등. C타입 케이블로 한 달에 한 번 충전해서 오래 사용하세요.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빛의 색온도가 변합니다. 길게 누르면 빛의 밝기가 변합니다. 모드 버튼을 누르면 깜빡거리면서 야간 모드, 데이 모드, 전원 off 순으로 전환됩니다. 어두운 밤 스마트 센서 조명으로 여러분의 움직임을 밝혀보세요. 출퇴근을 밝혀주는 레이 센서등. 잠에서 깼을 때 움직임을 밝혀주는 레이 센서등. 어두운 곳곳을 밝혀주는 레이 센서등. 동작하면 빛나는 레이 센서등으로 생활의 편의를 높여보세요.